창세기 15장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특별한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리고 그 밤에 그에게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한 말씀을 예언하시지요. 15장 13절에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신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4대 만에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애굽, 그들의 애굽을 징벌하시는 과정이 바로 10가지 재앙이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여호와께서는 언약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 그 때와 기한이 찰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는 사실이 우리로 하여금 큰 위로와 소망을 가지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10가지 재앙 중에 다섯, 여섯, 일곱째 재앙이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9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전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야곱의 가족들이 거주하던 곳 고센은 이제 애굽의 다른 지역과 구분되어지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은혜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을 구분 지으시는 것이며 나아가 철저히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와 애굽의 소유를 구분 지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재앙을 통해 분명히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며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제 한 민족을 통해 이루어 가시겠다는 새로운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오직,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 애굽으로부터 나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을 위해서 그들은 애굽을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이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어떠한 것에 의해서 방해되어서는 안 되며 누구에 의해서도 멈춰서는 안 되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강력하게 이 메시지를 애굽의 왕 바로에게 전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로의 마음은 완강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습니다. 이것이 애굽 왕 바로의 죄입니다. 본장 16절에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애굽 왕 바로에게도 임한 것이며 애굽 왕 바로는 그 마음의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 위에 뛰어난 분이시며 모든 만물의 주권자가 되십니다. 이 땅에서 이 진리에 벗어나 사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가 왕이라 할지라도 말이지요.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살아갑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입니다. 나아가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라는 이 말이 바로 바로와 그의 신하들에게 적용되어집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한 일은 그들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종들과 가축을 집에 피하여 들여서 우박의 멸망에서부터 생명을 구원받습니다. 가축의 죽음, 악성 종기, 그리고 우박이 내리는 이 재앙에서 이스라엘과 그들이 살고 있는 고센 땅은 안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안전지대 되시는 하나님, 그분의 말씀 안에 살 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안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애굽에 내리시는 것일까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재앙들을 통해서 애굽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드러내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이 사건들로 말미암아 그들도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아버지의 사랑 말입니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재앙은 아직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까지 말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처럼 애굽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자손들에게 큰 재물을 주고 빨리 나가라고 할 때까지 이 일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 가장 적절할 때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둡니다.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모든 일에 오직 순종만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고센 땅에 머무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곳에 거할 때 우리의 소유들은 안전하며 악성 종기로부터 우리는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머무르는 곳에는 우박의 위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고센 땅이 되십니다. 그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영원한 안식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쌀과 보리가 아직 자라지 않아 그 우박으로부터 그것이 보호되어져 하나님께서 멸망하기를 원하신 그들이 실제로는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주 앞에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 앞에 살 때 우리의 매 순간 쌀과 보리를 예비하시는 하나님과 만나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더 깊은 순종을 우리가 살아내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